합리적인 쇼핑을 원하는 소비자를 위한 필수 정보를 쇼핑 애니타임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최근 가장 높은 평점과 믿을 수 있는 후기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 확인까지 바로 확인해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S24 FE는 뛰어난 가성비와 성능을 보여줍니다. 카메라 기능과 배터리도 만족스럽고 색상도 멋지네요. 배송 개선이 필요하긴 하지만 자급제로 사용하면 가격도 훌륭합니다. 4위입니다. 갤럭시 S24 자급제는 가벼운 디자인과 뛰어난 카메라 성능, 높은 자유도를 제공해 최고의 선택입니다. 압도적인 스마트폰 성능과 만족스러운 사용자 경험을 즐겨보세요. 3위입니다. 갤럭시 S24 자급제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만족감을 제공합니다. 자유로운 통신사 선택과 뛰어난 카메라 성능이 매력적이며 합리적인 가격에 최신 기술을 경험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갤럭시 S24 자급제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무게가 가볍고 카메라 성능이 우수하여 사진 촬영에 만족감을 줍니다. 통신사 자유 선택이 가능해 실용적입니다. 1위입니다. 갤럭시 S24 자급제는 우수한 성능과 뛰어난 카메라, 세련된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 통신사 자유 선택이 가능해 합리적 구매가 가능하며 사용자에게 큰 만족을 줍니다.